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쪽 철구리라고 하는 게 좋긴 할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이게 뭐였지? 이게 뭐였죠 이게? 어쨌든 두 가지의 광물을 자동화를 해놨고요. 이제 이 두 군데를 연결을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재료를 많이 만들어 놨고요. 이렇게 가시고, 이거 못 지나가니? 아이, 두루루루 이렇게 해놔야 서로 이제 전기가 같이 충족이 됩니다. 이쪽으로 가서 다시, 야, 이거 뭔가가 좀 편히 편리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뭔가 약간 불편하네요. 왜 이렇게 됐지? 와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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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없애고요. 연결하시면은 이제 저쪽 전기랑 이쪽 전기랑 연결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쭝쭝쭝쭝쭝쭝쭝쭝쭝 와서 grid stat 보시면 보세요. Biomass generator 두 개 연결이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쭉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할까? 뭐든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밑에 거를 다시 이걸 하나씩밖에 못하나? 오, 이거 하나씩밖에 못하나? 컨트롤 F? F. 아, 되는구나. 컨트롤 F 하시면은 이렇게 찍고 이렇게 되네요. 음, 그럼 이것도 될 것 같은데? 이건 하나씩밖에 안 되네. <laughs> 이쪽으로 와서 이쪽에서 이제 벨트 오고 이쪽에서 여러 음, 크게 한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됐다. Y로 하니까 되네? 드래그 모드. 어, 되네? 이거 왜, 왜, 왜 이러지? 아까는 안 됐는데? 애매해. 됐고요. 그 다음에 더 만들어야 되겠죠? 바닥 이렇게 만들고요. 하나당 열 개이기 때문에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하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laughs> 난 올라가고 싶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왜 되지? B 눌러서 이거 오케이. 이쪽이랑 이쪽이랑 해가지고 벨트 해가지고 오면 되기 때문에요. 돌려서 우선은 전기는 저절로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To advance in research, you will need to build science packs.
Create three, Craft three Science Pack, Research Assembler 하라고 하죠.
Craft a few by hand to unlock your first research, the assembler.
Science Pack, Research Interface 들어가시면은 <gasps> 와, 많아졌다. 데모 버전에서는 막혀있다고 하네요. 젠장. 왜? 한 번 더 하게 해주지. 예전에 한 만큼 다 하는 거 아니야? 탱크? 탱크? 처음 보는 탱크인데? Lock in demo version. 데모 버전 안에서 막혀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아깝네. 하게, 하게 해주지. 어쨌든 한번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haracter Improvement. 캐릭터 강화. 무슨 강화인지는 모르겠지만 Unlock four additional inventory slot. 네 개의 추가된 inventory slot과 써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음 그쵸? 그냥 해보면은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어쨌든 여기다가 이제 손으로 비빌 수는 없을 거예요. 이거 비빌 수 있네? 하나 둘 셋 만드시면은 되겠죠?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Assembler Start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될 것 같고요.
하나 들어갔죠? 여기다 우선 집어넣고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만 삼십삼 퍼센트 오르겠죠? 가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거. 쉽네요. 여기다 이제 자동으로 계속 넣으면 되기 때문에 됐고요. 됐습니다. 이제 리서치만 되면은 될 거고요. 오른쪽 상단에 진행이 되고 있죠. 그러면은 뚱 두두두둥 가지고 오고 가지고 오고 됐습니다.
You just unlocked the assembler. This machine will allow you to automate production of more complex items.
끝났다.
From here, your top priority should be to automate the production of more science packs.
끝났어요. 끝난 거죠? 더 이상 이제 안 나와요. No active research 해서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은 진행을 할 필요가 없고 넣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과학팩을 만들어서 자동화를 넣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Machinery Parts, Technum Rod, Machinery Parts, Machinery Parts, Assembler 만들었기 때문에 Machinery Parts, Machinery Parts, 이거는 plate로 해가지고 만들어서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Machinery Parts는 어딨어? 어? 잠깐만. Machinery Parts는 있고 Rod, Technum Rod 여기 있네요. Technum Rod, Technum, Technum ore, 그 다음에 이거는 Xeno, Xeno랑 Techno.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좀 더 대량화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제, 제련기 smelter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더 만들어 보고, 이것도 제가 이 정도 만들어 놨는데 더 만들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거 대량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량 생산. 그 다음에 이 정도, 아, 이 정도 놓고요. 더 놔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선 smelter 오 번 놓고, 음, 이 정도. 패널이 있으니까 상관은 없겠다. 다시 놓고요. 오 번 패널 여기다 놓으시고 놓고 놓고 그 다음에 빌딩 하나 둘 셋 놓고 여기다가 아웃풋으로, 그렇죠. 여기는 아웃풋 아웃풋 놓고 빼고 벨트가 이렇게 오게 되면은 이쪽으로 오게 되고 이렇게 비켜 삥 뿅 하시면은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되죠? 야, 비켜봐. 되죠? 이렇게 해서 대량화를 할 수 있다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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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전기 오, 전기 겁내 많이 먹네. Smelter. 와. 다음에 저쪽까지 다 주면은 뿅 하면 road가 나오고요. 이 road를 이용해서 됐죠? Technum road는 여기서 끝났고 이제 저쪽으로 가서 슝 발전기도 하나 더 만들고 smelter 하나 더 있어야 되겠죠. 아, 저쪽에 하나 있으니까 됐고 발전기 바이오매스 두 개 정도 더 만들고요. 이쪽 왔을 때 리서치를 보시면은 이걸 해야 되나? 이쪽 걸 먼저 해야 되겠다. 이쪽 걸. 태양열이 있을 텐데 burner generator 음, science pack으로 가능하고요. High voltage energy grid, boiler steam turbine 이렇게 있죠? 오 메가와트. 이거 말고 태양열도 존재를 하긴 하는데 태양열이 존재했던 것 같은데 Power line, power 폴대 전신주도 있고요. Transformer, transmission 오 메가와트. 뭔지 모르겠다. 보일러, 보일러 이거 어딘가에 있는데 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태양열? 아닌가? 태양열이 어딘가에 진짜 존재를 했었는데. Logistic, loader. 와, 사라졌다. 예전 영상을 봐야 되나? 분명 <laughs> 뭔가 태양열 같은 게 있었는데요. 없습니다. 어, 그러면은 우선 이거 이걸 해야 되니까 다섯 개, 다섯 개. Inventory full 하나 놓고 우선은 필요 없는 것들 많이 있으니까 촥 해서 이것도 필요 없죠? 이것도 우선 필요 없고 촥 놓아주시고 이거 사 번에다가 놓아주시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다가 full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슝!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선 손으로 열 개 정도 비벼 놓으면은 되겠죠? 아, 리서치, 야, 에잉. 여기로 올라갔다 왔다 할 수 있도록 하나 놔줘야 되겠다. 음, 하나씩은 뭐 아깝진 않으니까 놓아주시고 리서치 이거 먼저 스타트 스타트 놓아주시면 오! 오! 이쪽 걸 먼저 해야 되겠죠? 예약 시전이 안 되네요. 예약 시전이 될 줄 알았는데 예약 시전은 안 되고 차근차근 하나씩. Burner generator 이 메가와트짜리가 있죠. 아, 이거 말고도 분명히 존재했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세 개 우선 넣어주시면은 작동을 쭉 할 거고, 반대편도 이제 똑같이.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parts까지 assem 잠깐 assemble assembler assembler도 업그레이드 했잖아. 아, 여기 있네. 여기 assembler 세 개 정도 만들어 놓고, 여기도 이제 없애고 없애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우선은 가게끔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쪽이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 우선은 그냥 이쪽으로 간다 치고 가자. 놓아주시고 여기다가 똑같이 음 여기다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smelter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다시 여기다가 딱 떨어지죠? 오케이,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오시면은 되고요. 자, 되죠? 자, 되죠? 됐습니다. 여기까지 온다라는 것은 이거 한 대당 세 대 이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옆으로 못 꺾어? R! R! 이런 식으로밖에 못한다고? 자, 이렇게 오고요. 뚱뚱뚱뚱뚱. 우선 나중에 없애버린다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팔 번. 오! 팔 번. 빰빠밤. 칠 번. Hey man.
야, 니들 왜 안 나오냐? 아하이! Sorry. 바꿔요. 아웃풋으로. Sorry. 아, 스물세 개씩 있어요. 음. 다 놓아. 잠깐만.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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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컨트롤 F 해서 이게 아니죠. 이 상태에서 다른 걸 또 만들어야 되죠. 그 parts라는 것을 이거를 헉! 오메? 오마나? 이것까지 다 없애버리네? <laughs> 놓고 여기다가 assemble assemble 놓고 두둥뚱뚱뚱 config 음 이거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 다음에 육 번으로 빌딩 넣어주시면은 되죠? Inside 됐고 되죠? 만들어지고 있죠? 이 상태에서 여기다 다시 아웃풋 놓으시면은 nice! 완전한 자동화를 위해서 제가 이제 손도 안 대더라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No research, 그 다음에 다시 리서치 들어가서 리서치 단, 단축키는 없나? G, 오케이, G G G G G 베 죄송합니다. Second lane. 아마 이게 two block 블럭 두 개에서 이제 가지고 오는 좀 더 빠르게 이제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그거인 것 같고, 음, 이거는 분배기죠. 밸런스 컨테이너, 이거는 이제 안에다 직접적으로 넣을 수 있는, 이것도 아마 안에다 집어 넣을 수 있을 건데, 음, 저희한테 지금 필요한 것은 뭐다? Logistic 컨테이너 이쪽이겠죠?
이쪽? 음. 우선 이쪽으로 좀 가야 되겠죠. Start Research 해주시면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 번 더 assemble을 놓아주시고요. Assemble. 음. 이제 여기다가 첫 번째 거 과학팩 이거 해주시면은 되고요. 육 번. 여기도 육 번. Intake. 이렇게 intake. 슝. 슝. 중중중중중중중중중중중중중 들어가죠? 만들어지고 있죠. 지금 위에 production state 해가지고 슬금슬금 만들어지고 있고요. 오메 이거 옆으로 한 칸 더. 너가 옆으로 한 칸 더. 오케이. 됐죠? 됐을 거예요. 됐습니다. 다시 다시 하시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자동으로 자동으로 해주면은 제가 좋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전기만 저는 이제 신경 써주시면은 되는 거죠. 그렇죠? 켜놔도 돼요. 쭉 켜놓고 자동적으로 이제 쭉 들어가고 쭉 들어가고 이게 가능해졌죠. 이게 지금 나오는 양이 더 많기 때문에 대량화를 더 해도 되긴 해요. 근데 이게 지금 두 개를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그걸 모르겠네. 어떻게 했지 내가 이거? 아 이게 아 이게 long, long이구나.
이게 long이구나, long. 이게 two block pick up이기 때문에, 그쵸? 이거, 이거 해야 되겠다. 다음에 이거 해야 되겠네요, 이거. 이게, 이게 김, 긴팔 투입기요, 이게. 이게 긴팔 투입기고 해봐야 되겠다. 이게 한 칸, 이게 두 건, 두 번째 칸 할 때는 적어놓고 두 줄로 가게 되면은 더 많이 놓을 수가 있겠죠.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assembler도 여러 대 놓을 수가 있고, Good. 더 빨리 과학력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고, 이거 분명 가능 뭔가 태양열로 해가지고서는 축전지로 해가지고 썼던 기억이 있는데 태양열이 안 나오네요. 너무 사기라서 없앴나? 어, 분명 어, 있었는데 어쨌든 여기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High voltage energy grid science pack 이건 뭐 됐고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음, 리서치부터 해서 과학 첫 번째 과학팩 자동화까지 완료가 됐고요. 이제 저는 열심히 또 이제 노가다 해야 됩니다. 이거 열심히 또 노가다 해가지고 바이오매스 열심히 노가다 해서 또 넣어줘야 돼요. 이게 주위에 진짜 나무들이 싹 사라져요. 전부 다 그냥 사라지게 됩니다. <laughs> 여기도 이거 빼고, 야, 너 빼라. 여기다 놓지 말고 한 곳에다가 몰아놓으면은 좋죠. 한, 한 곳에다 이렇게 몰아놓으면은 좋죠. 자, 오늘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